Hi, guys.
Hello, boys.
영화를 본 관객들도 입을 모아 성룡 스타일을 외쳐대니 마음 놓고 성룡 스타일과 비교할 수 있는 액션 영화 레드 노티스.
Trusting a thief.
Oh, <laughs> what the
기본적으로 성룡 스타일에서 모티브를 찾게 되면 유물도둑 이야기의 용형호제 시리즈를 답습한 것으로 보이는 레드 노티스는 물론 그보다 앞서서 용형호제의 모티브가 된 인디아나 존스를 먼저 연상시킬 수 있다고 볼 수 있지만 미술품 도둑이라는 소재를 통해서 액션 어드벤처 무비의 이야기를 완성시켰습니다.
5-second rule.
그리고 액션이라는 요소는 성룡의 액션들에서 거의 대부분 가져왔다고 볼 수 있을 만큼 익숙함을 드러내고 있죠. 고가 유물들을 떨어뜨려서 시간을 버는 행위는 러쉬아워 1을 통해서 이미 잘 알려져 있는 구성이며 free running을 통해서 도주하는 모습은 난이도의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성룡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전매 특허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죠. 또한 이렇게 옷으로 상대를 묶어서 움직임을 봉쇄하는 재치가 돋보이는 지형지물 액션은 러쉬아워 2에서 이미 한 차례 선보인 바 있는 액션이며 구조물들을 적극 활용하여 상대를 추락시키는 등의 회피 방식은 미라클에서 차고 넘치게 등장합니다. 물론 성룡의 경우는 이렇게 여유를 부리며 느긋하게 빠져나가는 방식을 택하기보다는 자신 역시 위험을 감수하며 빠져나가는 선택을 하지만 말이죠. 그런데 헐리우드는 왜 스턴트를 마무리 지어주질 않는 걸까요? 이렇게 빅 리액션을 받으면 꽈광하고 위험함과 고통을 끝까지 전달해야 하는데 그냥 위험한가 보다 할만하면 주인공이 컷을 받고 스턴트 하나 준비하는데 몇 시간씩 공을 들이면서 정작 스턴트에는 왜 이리 소홀한 건지, 스턴트맨이 뭐 소모품이라고 생각하는 건가? 그리고 대형 다리미를 이용한다거나 대야, 빨랫감 등을 1차원적으로 사용하는 주변 사물을 활용한 액션. 아시겠지만 물건 몇 번 집어들면 성룡 스타일이라고 해주는 것이 헐리우드 액션이니 구체적인 언급은 생략하고, 같은 버디 무비인 러쉬아워 시리즈에서 등장한 바 있는 컨비네이션 액션. 사실 성룡 홍금보가 그랬던 것처럼 또는 성룡 원표가 그랬던 것처럼 조화를 이뤄서 유기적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컨비네이션이라기보다는 러시아워의 액션이 그랬던 것처럼 작위적인 좌우 대칭형 동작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갤 가돗과의 1대2 대결. 1대2 대결을 하는데 합이 정밀하게 짜여있질 않아서 한 사람 상대하면 한 사람은 타이밍 재며 다음 동작 준비하는 모습을 화면에 그대로 노출시켜버린다거나 그렇지 않으면 어린아이 장난 같은 움직임.
그리고 특히 이 장면. 액션스쿨 견학 가서나 보고 배울 법한 헛둘 하는 구호형 동작 진행. 게다가 아무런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 드웨인 존슨의 방어 동작. 과장된 쇼라고는 하지만 프로레슬링 연기를 해온 사람이 동작 연기를 이렇게밖에?
This is easy.
성룡이나 홍금보 앞에서 이렇게 했었다가는.
Team, team, team. It feels weird in my mouth.
넷플릭스는 돈 많아서 좋겠네요. 이렇게 엉성하게 만든 작품들을 연달아 내놔도 오징어 게임 같은 작품 한두 개가 모두 손실 보상하고 천문학적인 수익을 가져다주니. 격투 파트 만들 때 나한테 조언 구하고 100만원씩만 입금해줘도 훨씬 나은 액션이 나올 텐데 말이죠.
이 의자 어떤가? 26만 원 살 텐가? 안 사요. 나쁜 새끼.
그럼 지금까지 박성룡이었습니다.